정동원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아이돌에 관한 최신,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은 흥분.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최근 정동원의 소속사가 예고 없이 모든 일정을 전면 취소하였다는 소식입니다. 이로 인해 팬들은 큰 혼란에 빠졌으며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인지 궁금증과 걱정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상황의 심각성을 나타내듯 소속사 대표인 임동균 씨가 정동원을 감싸 안으며 미안하다라는 말을 남기는 모습이 포착되었고, 이는 팬들 사이에서 더 큰 의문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한 소식통에 따르면 이번 일정 취소는 정동원이 크리스마스 콘서트와 몇몇 고정 녹화 스케줄을 소화한 이후 더 큰 활동을 위한 재충전의 시간을 갖기 위함이라는 후문입니다. 임동균 대표 역시 정동원의 그간의 활약을 인정하며 그가 앞으로도 최상의 컨디션으로 팬들 앞에 설 수 있도록 충분한 휴식을 권유했다는 설명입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갑작스러운 결정에 당혹감을 나타내기도 했지만 동시에 정동원의 건강과 앞으로의 성장에 대한 소속사의 배려를 높이 평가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소속사 관계자는 이번 일정 조정에 대해 구체적인 설명을 덧붙였는데요. 그는 정동원은 지난 1년 동안 탑6의 일원으로서 여러 공동활동에 참여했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앨범 작업까지 병행하며 정신없는 나날을 보냈습니다. 이로 인해 가족과 보내는 시간은 물론 개인적인 여유조차 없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다가오는 연말을 맞아 정동원이 오랜만에 고향으로 돌아가 가족과 함께 따뜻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휴가를 권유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임동균 대표는 정동원에게 충분한 휴식을 통해 그가 지금껏 쌓아온 에너지를 다시금 채우고 향후 활동에서도 더욱 생동감 넘치는 모습으로 팬들에게 다가갈 수 있기를 기대한다며 이번 결정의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팬들 역시 정동원의 행복과 건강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기며 소속사의 결정을 응원하고 있으며 그가 새로운 에너지를 충전한 후 돌아와 보여줄 다채로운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 일정 조정이 단순한 휴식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소속사 내부에서는 그가 잠시 휴식을 취한 후 새로운 앨범이나 연말 특집 프로그램에 대한 준비를 시작할 가능성을 조심스럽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음 해에는 더 큰 무대에서의 공연을 계획하고 있다는 소문도 들려오고 있어 팬들의 기대감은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정동원이 가족과의 시간을 통해 재충전된 에너지로 팬들 앞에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지 더욱 궁금해집니다. 국민 트로트 신동 정동원이 자신의 중2병이 조금씩 사라지고 있다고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최근 방송된 두시 탈출 컬투쇼에 그는 게스트로 출연했으며 기존 진행자인 거추뿐만 아니라 특별 DJ로 참여한 개그우먼 신봉선과 함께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특히 신봉선은 정동원에게 중학교 2학년인 만큼 특유의 사춘기 증상이 있지는 않은지 물으며 호기심을 드러냈습니다. 이에 정동원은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라며 솔직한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이어 예전 같았으면 어린이날에 무조건 뭔가를 받고 싶다고 생각했겠지만 요즘은 받고 싶은 것도 없고 예전처럼 짜증도 많이 나지 않는다라며 성장하고 있는 자신의 변화를 털어놨습니다. 그러면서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할 때 약간 짜증이 올라오긴 하지만 예전처럼 극도로 화가 나는 건 아닌 것 같아요라고 덧붙여 사춘기에서 벗어나고 있는 모습을 자연스럽게 표현했습니다. 방송 중 청취자로부터 사춘기가 언제쯤 끝날 것 같나요? 라는 질문이 들어오자 정동원은 잠시 고민한 후 아마 학교 다니면서 신곡 준비도 하다 보니 3주 정도 된 것 같아요라며 스스로도 이러한 변화가 서서히 다가오고 있음을 느끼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동원은 또한 일상적인 질문들에도 자신만의 유머로 답했습니다. 예를 들어 집 가는 길이 얼마나 되냐라는 질문에 그는 저희 집까지 7.4km 정도 거리가 있어요. 매일 다니던 길이지만 제 길이라고 부르면 이상하게 느껴지기도 하고요라며 자연스러운 농담으로 스튜디오 분위기를 밝게 만들었습니다. 신곡 내 마음속 제거로 돌아온 정동원은 이 자리를 통해 자신의 성장과 새로운 음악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전하며 팬들과 가까이 소통했습니다. 새로운 앨범을 준비하면서도 바쁜 일정을 소화하느라 고민도 많았다고 하며 그 과정에서 느낀 감정들 또한 자연스럽게 고백했습니다. 정동원의 이번 컴백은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음악적인 성숙을 보여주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팬들 역시 그가 방송에서 보여주는 성장과 더불어 새로운 음악에서도 얼마나 성숙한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신봉선은 방송에서 정동원을 향해 세계 최연소 가수로 기네스북에 올랐다니 정말 대단하다며 성공에 대한 부러움을 표현했습니다. 그러자 정동원은 감사합니다라며 쑥스러워하는 표정을 지어 모두에게 웃음을 안겼습니다.
하지만 이날 방송의 하이라이트는 정동원이 신봉선을 누나가 아닌 이모라고 부르며 시청자들의 폭소를 자아낸 순간이었습니다. 신봉선이 그럼 김태균 씨는 어떻게 불렀나요? 라고 묻자 정동원은 별 생각 없이 삼촌이요라고 답하며 분위기를 한층 더 유쾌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에 신봉선은 그럼 나는 누나로 불러야 하는 거 아니냐 며 장난스럽게 물었지만 정동원은 주저없이 다니요, 이모요 라고 답하며 신봉선을 당황하게 했습니다. 신봉선은 나만 혼자 누나라고 생각했네라며 당혹감을 드러냈고, 이어 정동원이 우리 엄마도 나한테 아빠 친구분들을 다 형이라고 부르라고 하셨어요라는 말을 하자 신봉선은 어쩔 줄 몰라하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이어 신봉선이 그럼 우리 나이 차이도 얼마 안 나는데 라고 하자 정동원은 아빠가 79년생이라고 언급하며 혹시 친구가 아니냐고 너스레를 떨었고, 신봉선은 나도 80년생이니까 거의 비슷하네라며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정동원의 이런 재치있는 답변에 신봉선은 더 이상 할 말을 잃었고 현장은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댓글을 통해 정동원이 이렇게 직설적이고 유쾌한 면모가 있었다니 정말 반전 매력이다. 이모라고 부르는 게 어색하지 않다니 정동원답다며 반응을 보였습니다. 끝으로 정동원은 여러분, 오늘 방송을 재미있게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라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오늘자 뉴스레터의 내용입니다. 아래 댓글 섹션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